전국에 모처럼 단비가 내리면서 메말랐던 땅을 촉촉하게 적셨습니다. 현재 비는 대부분 그쳤고요. 이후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또 한 번 비가 오겠습니다. 기온은 당분간 포근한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. 다만 낮 기온만 보고 얇게 입으신다면 아침 저녁으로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요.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. 내일 서울은 아침에 일 도에서 시작해 한낮에는 십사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일교차가 십 도 이상입니다. 남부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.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오 도, 낮 기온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출근길 안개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안개가 점차 짙어지겠는데요. 앞을 볼 수 있는 거리가 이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까지 좁혀지겠습니다. 경기와 충남 지역은 안개뿐만이 아닙니다. 이 초미세먼지가 다시 고개를 들겠는데요. 종일 나쁨 수준의 농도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